긴장감 고조. 24점보다 낮은 점수 받을 참가자는 누구? 현역가왕2의 운명은? 현역가왕2의 첫 방송이 시작되면서 초반부터 긴장감 넘치는 무대들이 이어졌다. 참가자들의 실력과 개성은 돋보였지만 점수 경쟁이 치열하게 펼쳐지며 탈락 후보들의 이름이 서서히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다. 첫 회에서 가장 낮은 점수는 16점으로 기록된 김영철이었다. 하지만 24점을 기록한 몇몇 참가자들 역시 위험한 상황에 놓이며 이들의 운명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 진해성은 첫 경연에서 자신의 히트곡 사랑 반 눈물 반을 선택하며 무대에 올랐다. 이 곡은 그가 과거의 전국 트로트 경연대회에서도 선보였던 곡으로 그에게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다. 진해성은 가사에 감정을 깊이 담아 노래를 부르며 관객들의 눈시울을 적셨다. 특히 첫 소절에서의 감미로운 음색과 강렬한 무대 퍼포먼스는 심사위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자신감 있는 모습은 강력한 우승 후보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한편 김호연은 이번 경연에서 24점을 기록하며 하위권에 머물렀다. 특히 방송 중 그의 모습이 카메라에 거의 비치지 않으면서 시청자들 사이에서 의도적인 편집이 아니냐는 의문이 제기되었다. 참가자들의 모습이 골고루 잡히는 다른 참가자들과 달리 김호연의 화면 출연 시간은 몇 초에 불과했다. 이로 인해 그의 낮은 점수가 방송사의 연출 방식과 연관된 것이 아닌가 하는 논란이 일었다. 김호연은 이후 자신의 SNS에 억울하면 더 성장하라는 문구를 올리며 탈락에 대한 심경을 암시하는 듯한 글을 남겨 팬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이번 회에서 24점을 기록한 송민준 역시 탈락의 위기에 처했다. 그의 무대는 깔끔했지만 긴장한 나머지 약간의 실수를 보이며 심사위원들로부터 혹평을 받았다. 송민준의 점수가 공개된 직후 다른 참가자들의 점수와 비교하며 그의 탈락 가능성에 대해 논의가 이어졌다. 현재 탈락 후보로 거론되는 주요 인물은 김영철, 김호연, 그리고 송민준이다. 그러나 앞으로의 무대에서 더 낮은 점수를 받는 참가자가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현역가왕2의 초반부터 치열한 경쟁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참가자들의 운명은 남은 무대에서의 퍼포먼스에 달려있다. 과연 24점 이하의 점수를 기록해 탈락의 고배를 마실 참가자는 누구일까? 그리고 이들이 어떤 반전을 보여줄지 귀추가 주목된다. 다음 방송에서 펼쳐질 새로운 무대와 드라마틱한 전개가 예고되며 시청자들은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게 만들고 있다. 현역가왕2는 매주 더 뜨거운 무대를 선사하며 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현역가왕2가 화려한 막을 올리며 참가자들의 치열한 경쟁이 시작됐다.
그 중에서도 진해성은 첫 무대에서 자신의 히트곡 사랑 반 눈물 반을 선곡하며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냈다. 그의 무대는 감동과 여운을 남기며 시청자와 심사위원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팬들은 진해성의 무대에 환호하며 그의 성공을 위해 더욱 뜨겁게 응원하고 있다. 진해성은 첫 무대에서 2017년에 발표한 자신의 히트곡 사랑 반 눈물 반을 선곡했다. 이 곡은 진해성의 음악 인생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을 만들어준 곡으로 그가 전국 트로트 경연대회에서도 불렀던 대표작이다. 그는 무대에 오르기 전 인터뷰에서 이 곡은 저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곡입니다. 제 초심을 떠올리며 진정성 있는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라고 밝혔다. 진해성의 말처럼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닌 곡에 담긴 감정을 온전히 전달하며 무대를 채웠다. 진해성은 첫 소절부터 관객을 사로잡았다. 감미로운 음색과 깊이 있는 감정 표현은 노래에 담긴 슬픔과 희망을 동시에 전달했다. 그의 퍼포먼스는 그저 트로트 가수로서의 능력을 보여주는 것을 넘어선 감동을 선사했다. 특히 노래의 절정 부분에서 진해성은 마이크를 가슴까지 내리고 목소리 하나로 무대를 압도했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인 가창력이 아니라 진심으로 노래에 몰입한 그의 진정성을 느낄 수 있는 순간이었다. 이 장면은 현장에서 관객들뿐만 아니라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받았다. 심사위원 중 한 명은 진해성의 무대는 단순히 우승 후보를 넘어선 완성도를 보여줬습니다. 이 곡을 어떻게 해석하고 표현하는지에 따라 무대의 깊이가 달라진다는 것을 잘 보여줬습니다라고 평가했다. 진해성의 첫 무대가 끝난 후 팬들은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진해성은 역시 믿고 듣는 가수다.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무대였다라는 댓글이 이어졌고 그의 무대를 다시 보려는 시청자들로 영상 조회수가 급증했다. 특히 팬들은 그의 승리를 위해 자발적인 응원 캠페인을 펼치며 다양한 방식으로 힘을 실어주고 있다. 온라인 투표 독려부터 팬클럽의 기부 활동까지 이어지며 진해성의 행보에 날개를 달아주고 있다. 진해성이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른 이유는 그의 탄탄한 실력과 무대에서 보여주는 진심 때문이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것을 넘어 청중의 마음 깊숙이 다가가는 힘이 있다. 또한 그의 경력은 트로트 신인에서 시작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로 성장한 성공 스토리를 담고 있다. 과거 전국 대회에서 수상한 경력과 꾸준히 발표해온 히트곡들로 다져진 내공은 누구도 쉽게 따라할 수 없는 그만의 경쟁력이다. 진해성의 성공을 위해 팬들은 더 큰 열정을 쏟고 있다. 팬들은 그의 무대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 다양한 홍보 활동을 전개하고 있다.
SNS 해시태그 캠페인부터 각종 팬 이벤트까지 팬들의 움직임은 단순한 응원을 넘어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았다. 그의 팬클럽은 진해성의 노래와 무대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 되어 그를 지지하고 응원하고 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넘어 감동을 전달하는 예술이다라며 그의 음악에 대한 애정을 표현했다. 진해성은 이번 경연을 통해 자신의 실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며 트로트의 새 역사를 쓰고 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경쟁을 위한 무대가 아니라 음악의 감동을 전달하는 진정한 예술의 장으로 평가받고 있다. 앞으로 남은 경연에서 진해성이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에 어떻게 보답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그는 지금까지의 행보만으로도 강력한 우승 후보로 자리매김하며 트로트 팬들과 대중의 사랑을 동시에 받고 있다. 진해성은 자신의 음악과 팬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저를 사랑해주시는 분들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 무대를 만들어가겠습니다라고 다짐을 밝혔다. 진해성의 무대는 지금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하며 그의 다음 무대를 기다리는 팬들의 기대감을 더욱 뜨겁게 만들고 있다. 현역 가왕2의 새로운 스타로 떠오른 진해성, 그의 여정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다.